본 영상은 십오 세 미만 시청자분들이 시청하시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. Fifteen! 오늘 먹을 안주는 베이컨 새우말이. 술은 블랑을 준비했어요. 바로 마셔도록 할게요. 일단 목이 마르기 때문에 맥주 먼저 한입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날이 더워서 그런지 맥주가 쭉쭉 잘 들어가네요.
짠.
이쑤시개 없이 말았다가 완전 망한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오늘 새우 베이컨 말이를 먹어봤는데 베이컨의 짭조름과 새우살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생각보다 많이 짤 것 같지만 제가 간을 안 해서 그런지 베이컨이 모든 간을 다 해주고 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먹방 끝. 바이바이.